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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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이제 건물 외관은 다 지어진 것 같고, 이건 어디다 두지? 여기가 좋겠다. 이렇게 하고 경찰서 위에서 멀리 볼 수 있는 탑도 만들어주면 짜잔! 다니가 좋아하는 경찰놀이 완성! 예! 이 경찰서에서 지낼 멋진 경찰관들을 불러야겠지? 경찰관님들 어서 오세요. 다니 다니! 우와, 다니, 이 경찰서 진짜 멋진데? <laughs> 이곳에서 앞으로 열심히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야겠어. 우리 구경 좀 시켜줄 수 있어? 그럼요, 물론이죠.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자, 먼저 이곳에 한번 서보세요. 슝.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 마을이 정말 잘 보인다고요. 저기 봐요, 저기. <laughs> 다니 유치원에 다니는 아띠들부터 춤추려고 모여있는 아띠들, 그리고 엄마 말씀 안 듣는 아띠들까지 모두 볼 수 있어요. 도둑이 갑자기 나타나도 끄떡없겠죠? 오, 정말 잘 보이네. 아, 그리고 바로 옆에는 헬기장이 있어요. 착륙합니다. 착륙합니다. 여기는 헬기 1호, 헬기 1호. 슝. 이곳에서 마을을 잘 관찰하고 있다가 사건이 발생하면 이 헬기를 타고 긴급 출동할 수 있다고요. 긴급 출동 바란다. 긴급 출동 바란다. 슝. 그럼 헬기도 한번 타볼까? 자, 이륙합니다. 슝. 긴급 출동, 헬기로 출동! 어? 저건 뭐지? 발견하셨군요. 삐요 삐요. 멋진 경보음을 울리면서 달리는 경찰차예요. 이 경찰차로 말할 것 같으면 단 한 번도 도둑을 놓친 적이 없다고요. 우와, 정말? 그럼 한번 시승해 볼까? 부릉부릉부릉! 경찰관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정말 고마워, 다니. 다니가 멋지게 경찰서를 만들어준 만큼 우리도 마을을 잘 지켜볼게. 정말 다행이에요. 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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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 응? 소방관님, 무슨 일이에요? 오, 경찰서가 다 지어졌군요. 이제 소방서도 좀 지어주세요. 저희도 출동해야 되거든요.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이 건축가 다니가 출동할게요. 뚝딱 뚝딱, 뚝딱. 이렇게 이제 튼튼하게 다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소방관님, 소방관님, 멋진 소방서가 완성됐어요. 와우, 다니, 이게 우리가 지낼 새로운 소방서야? 와, 진짜 멋지다. 한번 소개 좀 부탁해. 네, 말씀하신 대로 2층으로 완성이 됐고요. 먼저 이곳은 헬기 착륙장이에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높은 곳에서 불이 났는지 확인하고 가장 먼저 출동할 수 있는 헬리콥터. 헬리콥터는 이곳에 이렇게 착륙시켜주면 되고요. 그리고 푹신푹신한 소파와 침대들도 있어요. 그리고 피자는 서비스. 어쩐지 아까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 한 조각 먹어볼까? 잠깐 잠깐, 아직 소개가 다 안 끝났다고요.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응? 불이 나면 가장 먼저 경보음이 울려요. 아, 이게 그 경보음이구나. 맞아요. 여기서 우 버튼만 누르면 붕! 소방차가 대기하고 있다고요. 그럼 미끄럼틀을 타고 슝! 내려가서 바로 소방차를 타고 출동할 수도 있어요. 위급 상황에서는 1분 1초가 시급한데 아주 좋은 시스템인데? 그럼요. 그리고 삐요 삐요 경보음과 튼튼한 사다리, 소방호스도 점검 끝냈으니까 걱정 끝. 우와, 진짜 멋지다. 정말 고마워, 다니. <laughs> 완벽해. 그럼 이제 피자 타임인가? 다니, 한 조각 먹어봐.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 또 건물을 지으러 가야 하거든요. 그럼 멋지게 화이팅 하세요. 뚝딱뚝딱. 이번엔 병원. 아이들이 병원을 무서워하니까 아주 오기 편안한 곳으로 만들어야겠어. 사랑 듬뿍 담은 하트도 올리고, <laughs> 기린 앞에서 키를 재면 재밌어 할 거야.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병원이 완성됐어요. 정말 수고했어, 다니. 내가 딱 생각했던 병원 스타일이야. 그런데 이 가방은 뭐야, 다니? 응? 그건 왕진 가방이에요. 병원이 멀거나 무서워서 못 오는 아이들을 위해서 의사 선생님이 언제 어디든 갈 수 있게 간편하게 만들어둔 거예요. 그래? 그럼 어디 한번 열어볼까? 근데 비어있네? <laughs> 제가 안에 뭘 넣어야 되는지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내가 챙겨갈게. 정말 고마워, 다니. 아니에요. 뿌듯해. 오늘 우리 마을을 위해서 경찰서도 짓고 소방서도 짓고 병원도 지었지롱.
너무 근데 열심히 일했나? 왜 이렇게 졸렸지? 다니, 다니, 일어나, 일어나. 응? 응? 여기가 어디지? 응? 다니 경찰! 경찰이 돼서 이렇게 잠만 자면 어떻게 하나? 응? 다니 경찰? 응? 제가 경찰이 됐다고요? 우와, 내가 경찰이 되다니. 멋지다. <laughs> 뭐 하는 거야, 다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 나 경찰견 산책시키고 올 테니까 잘 보고 있어. 우와, 여기서 보니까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잖아. 그럼 마을을 한번 살펴볼까? 어? 근데 저게 뭐지? 어? 도둑이다, 도둑! 어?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방금 아띠집에서 도둑이 뭔가를 훔쳐나왔어요. 얼른 출동하세요. 뭐? 너무 멀리 있다고? 그럼 내가 직접 출동해야겠어. 다니, 정말 멋졌어. 다니가 빨리 출동하지 않았다면 도둑을 놓치고 말았을 거야. 고마워. 정말요? 엄청 떨렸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다니, 다니. 다니, 다니. 다니, 어서 일어나. 여기가 어디야? 뭐야? 여긴 소방서? 우와, 내가 불을 끄는 용감한 소방관이 되다니. 어서 일어나. 피자 먹어. 언제 출동하게 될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먹어둬야 한다고. 우와, 진짜요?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어? 다니, 출동, 출동! 화재 경보다. 불이 났나 봐. 얼른 출동해야겠어. 다니 소방관 출동! 우린 소방 트럭을 타고 출동할 테니까 다니는 헬리콥터로 화재 상황 좀 살펴줘. 어? 저기다, 저기! 불이 나고 있어요. 어서 가서 불을 꺼야겠어. 엄청난 불길인데? 하지만 이 용감한 소방관 다니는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고. 불길 내가 모두 잡아주겠어.
드디어 꺼졌다. 우리가 해냈어요. 야호! 우리가 해냈다. 이제 피자 먹으러 가요. 근데 다니는 피자 먹을 힘도 없어요. 너무 에너지를 많이 소모했나 봐요. 아, 졸려. 우선 좀 잘래요. 다니, 다니, 다음 환자 받아주세요. 다음 환자? 다음 환자라니. 다니, 아이가 자꾸 안 들어오려고 하는데 간호사 다니가 도와줄 수 있어? 응? 내가 간호사라고? 와, 진짜 간호사로 변했잖아. 여긴 병원이고. 야호, 신난다. 네, 그럼요. 응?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안녕, 댄. 그런데 왜 병원엔 안 들어오고 있어? 무서워. 주사 놓을 거잖아. 주사? 그건 잘 모르겠고. 여긴 무서운 데는 아니야. 저기 하트 보이지? <laughs> 여긴 아띠들 마음도 잘 알아주는 병원이라고. 좋아. 오, 기린이다. 나 기린처럼 키 크고 싶은데. 그럼 얼마나 컸는지 한번 키 재볼까? 오, 지난번 봤을 때보다 엄청 많이 컸어. 기린처럼 쑥쑥 자라겠는걸? 장소리도 좋고 심장소리도 좋아. 키도 많이 컸다며? 잘 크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내다가 만나자. 감사합니다. 다니도 고마워. 잘 가, 댄. 다음에 또 만나자. 잘 가, 다니. 어? 뭐야? 응? 설마 또 꿈이야? 응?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다 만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응? 그대로 있잖아. 그게 꿈이었나? 응? 괜찮아. 다시 만들면 되지 뭐. 응? 신난다. 응? 아, 맞다. 여기 스토리보드도 있었어. 이거 보면서 만들어야지. 우와, 부릉부릉부릉 불이 났어요. 차도 먹고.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볼까? 화이팅!